자, 먼저 과학 실험실에 들어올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알려줄게. 바로 신발이야. 과학 실험실에 올 때는 꼭 신체 노출이 없는 신발을 신어야 해. 과학 실험실에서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거든. 유리가 깨지거나 화학물질이 떨어질 수도 있어. 그래서 우리의 발을 보호하는 게 정말 중요해. 자, 안전용품 보관함을 열어볼까? 실험복, 마스크, 눈 보호구, 보호장갑 등이 있어. 일반 실험복은 기본적인 안전장구로 유해 화학물질이나 분진 등이 신체에 묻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반드시 착용해야 해. 이때 실험복이 너무 크거나 작으면 실험할 때 불편할 수 있으니 몸에 맞는 것을 착용해야 해. 그리고 실험 중 묻은 물질이 유출되지 않도록 외부에서는 착용하지 않아야 해. 실험복은 일반 의복과 함께 세탁하지 않고 안전하게 관리해야 해. 과학 실험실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일반 마스크.